자, 안녕하십니까. 붕어에 미치다 진행자 박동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낚시 중에 하나인 얼음 낚시를 하러 나왔습니다. 홍성호에 나왔고요. 홍성호에 나와서 생각보다 올해 강추위가 와서 얼음이 좀 빨리 얼은 것 같아요. 빨리 이 밑에까지 좀 많이 얼은 것 같고요. 원래는 저 위쪽에다가 한가운데 맨땅을 한번 펴보려고 딱 피는데 사람들이 그 앞으로 계속 걸어서 <laughs> 지나다니더라고요. 제가 생각이 좀 짧았던 게 주차장 자리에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않고선 바닥에다 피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오가는 길목에다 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딱 한 대 넣다 말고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얼른 걷어서 좀 멀찌감치 혼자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보니까 대부분은 다 수초 쪽에 붙어 계시고 뭐 가운데 뚫고 계신 분도 있고 한데 저는 수초 반, 맹탕 반 이렇게 걸쳤어요. 좀 자신이 없다라는 얘기죠. 확신이 없고. <laughs> 그 구멍은 수초 쪽으로 8대를 뚫었고 맹탕 쪽으로도 8대를 뚫었어요. 그래서 구멍을 총 16개를 뚫었는데 낚싯대는 제가 10대를 편성을 할 겁니다. 그래서 입질이 수초 쪽으로 붙으면 수초 쪽으로 낚싯대를 더 넣을 거고 맹탕으로 붙으면 맹탕 쪽으로 낚싯대를 더 피고 그렇게 운영을 할 생각이에요. 여기 지금 갈대에서 한 3, 4m 떨어진 요 지점까지는 수심이 한 1.8m? 그 정도 좀 나오고요. 갈대 앞에까지도 바로 수심이 딱 1.7m, 8m예요. 그리고 갈대 위에는 뭐 1.2m, 조금 더 깊숙이는 뭐 1m 그렇게 수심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오랜만에 얼음 위에 나오니까 좋습니다. 좋고 일단 데피면서 뭐 한 마리를 뭐 걸어서 얼음 위에 올라왔는데 바늘이 빠져서 지 혼자 퍼덕거리다가 다시 들어갔어요. 입질을 한번 받고 시작하는 거라 기대가 조금 됩니다. 자, 오늘 뭐 저는 뭐 당연히 목표는 뭐 월척급 붕어 몇 마리 껴서 뭐 한 10수 이상 마리수로 하는 건데요. 항상 저의 목표와 결과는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 얼만큼 할 수 있을지 최대한 집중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자리가 제가 생각보다 입질이 좀 많이 안 들어온다라고 싶으면 좀 과감하게 그냥 가운데 맨 땅을 이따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날씨가 햇살도 좋고 온도도 별로 안 춥거든요. 이런 날은 맨바닥의 활성도가 좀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시작을 했다가 입질이 좀 약하면 맨바닥으로 옮기는 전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급격히 추워진 날씨 덕에 예년보다 일찍 시작된 충남의 얼음 낚시 시즌. 날씨가 비교적 따뜻하고 기상까지 좋기에 여러 마리의 멋진 붕어들과의 만남을 기대하며 홍성호에서 대편성을 시작해본다. 그렇게 대편성이 마무리되어 갈 무렵 또 한 번의 입질이 포착되는데,
저 오른쪽에 두 번째 거 찍어 옆으로 기울죠. 살살살살. 그렇지. 아이고, 입질 엄청 약하네. 와, 무슨 뭐 입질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찌가 그냥 옆으로 싹 뭐 넘어가듯이 넘어가길래 채봤더니 일단 한 마리 나왔습니다. 사이즈가 작네요. 자, 일단 얼음집을 좀 만들어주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물기를 내주면 하고, 자, 케미를 좀 무거운 걸로 바꾸고 대신에 봉돌을 좀 가볍게 이렇게 해서, 그렇지, 요런 정도 좀 떨어지게 맞추시면 돼요. 이렇게 천천히. 얼음 낚시는 절대 무슨 뭐 막 메주콩 떨어지듯이 막 쿵쿵 떨어지게 맞추시면 안 돼요. 뭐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입질 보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러면.
조금은 약한 붕어들의 입질에 예민하게 찌를 맞춘 뒤 다시 낚시를 이어가 보는데, 찌를 예민하게 맞춘 뒤에도 녀석들의 입질은 여전히 약하기만 한데,
자, 이제 낚싯대 10대 편성을 다 했습니다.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대, 그리고 수초 쪽으로 4대.
이 정도 편성을 했는데 붕어는 한 두 마리를 잡았어요. 맨바닥에서 한 마리, 수초에서 한 마리 이렇게 잡았습니다. 잡았고 생각보다는 조과가 별론 것 같아요. 오늘 눈이 덮여 있어서 그런지 저는 오늘 날씨가 좀 햇살도 좋고 구름도 없고 그래서 되게 좀 기대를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는 붕어 움직이는 게 영 별로입니다. 이거보다는 더 기대를 했는데, 물론 이제 지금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저 같이 온 일행도 입질을 못 받아서 한번 이동을 했대요. 벌써. 뭐 이제 시작하는 거니까 이제 시작하는 거고 보니까 좀 전체적으로 다 입질이 없는 것 같아요. 얼음 낚시는요, 입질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하냐면요, 사람들이 서 있으면 입질이 없는 거예요. 서 있고 돌아다니고 있고 그러면. 근데 그럴 때일수록 조용히 앉아서 기다리면 꼭 오긴 오거든요. 또 얼음 낚시가. 아무튼 지금 이제 시작을 하는 거니까 아무튼 딱 최대한 집중해서 입질 들어오는 거 안 놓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마리 잡았는데 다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그게 조금 마음에 좀 걸리네요. 기왕이면 조금 큰 사이즈들 나오면 좋은데 아무튼 뭐 이제 시작하는 거니까요. 기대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조건이 그다지 나쁘지 않은 상황이지만 생각보다는 조과가 떨어지고 입질마저 약할 땐 꾸준한 고패질이 조과를 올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렇게 쉬지 않고 고패질을 이어가던 이때 고패질을 하던 대에서 입질이 포착됐다.
입질한다. 대들었다. 그렇지. 나와라. 야, 딱 고패질 하니까 대들었어. 사이즈가 아주 작진 않습니다. 갈대 안에서 한 마리가 나오네요. 이게 그래서 이 고패질을 항상 하셔야 돼요. 고패질을 하면 고기가 딱 대들거든요. 지금도 고패질을 하고 찌가 떨어지는데 찌가 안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봤더니 깜빡깜빡 깜빡깜빡 먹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한 8치? 9치 정도 되는 그나마 조금 사이즈가 괜찮은. 사실 얼음 낚시는 뭐 이런 정도 붕어로 찌맛 손맛 보면 아주 훌륭한 거거든요. 고패질을 해서 한 마리 대드는 놈 잡아냈습니다. 세 번째 붕어입니다.
자, 제가 지금 고패질을 하다가 한 마리 그나마 괜찮은 사이즈 붕어 한 마리를 잡았는데요. 이제 얼음 낚시 하시다 보면은 일단 제가 봤을 때 고기 좀 잘 못 잡으시는 분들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한 분은 계속 왔다 갔다 거려요. 서서 왔다 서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고 구멍에 왔다 갔다 거리고, 그런 분들 고기 잡기 힘듭니다. <laughs> 특히 큰 붕어들은 사람들 걸어 다니면 놀래갖고 이렇게 수두둑 빠져다니거든요. 그래서 좀 가만히 앉아 있는 게 중요하고요. 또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 계시는 분들, 그분들도 물론 뭐 잘 나올 때는 상관없는데 안 나올 때는 조과가 많이 떨어져요. 그 이유는 고패질을 좀 해줘야 되는데 그냥 담가놓고서 그냥 입질할 때까지 그냥 계속 뭐 기다리시면 조과가 확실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얼음 낚시는 내 발은 움직이지 않고요. 내 손은 엄청 부지런해야 돼요. 발은 얼음판에 딱 붙이면 가만히 있고 손은 계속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주면 이 들었다 놨다 할 때 고기들이 잘 대들거든요. 특히 활성도가 좀 안 좋은 날, 아 오늘 좀 입질 좀 별로다, 아 입질 좀 약한데, 뭐 약간 까칠한데, 뭐 이럴 때는 진짜 고패질을 해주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제가 지금 나온 붕어도 딱 고패질 했다가 다시 내려놓는데 바로 받아 먹더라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고패질은 어쩔 때는 이렇게 막 들었다 놨다 하고 있으면 그냥 막 떨어질 때 막 안 떨어질 때 있어요. 이거 왜 안 떨어지지 하고 탁 채보면 이미 받아 먹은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있지 마시고 특히 입질이 없을수록 계속 계속 고패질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고패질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제 경험상 이렇게 고패질을 하면 받아 먹을 때도 있지만 그 다음 때 다음 다음 때 하고 이렇게 고패질 할 때 그 전에 고패질 했던 게 입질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런 경우는 고패질을 해줄 때 붕어가 호기심을 가지고 왔다가 내려놓고 옆에 거 하고 있을 때 이제 그때 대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입질이 없다 싶으시면 고패질을 부지런히 해주시면 훨씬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꾸준하게 고패질을 해준 이후로 조금씩 붕어들의 입질이 살아나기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또다시 포착된 입질.
그렇지. 고기들이 이제 바닥 쪽을 탔다. 찌 올라오는 게 그냥 끝내주게 미네.
그렇지. 아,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패질을 딱딱 해주고 나니까 금방 다 들었습니다. 아직까지 이 햇살은 좋은데 입질이 약해요. 이 정도면 고기가 되게 예민한 거야. 고기가 얼음 낚시를 해보면 진짜 막 뭐 오늘 대박이다, 얼음 낚시 활성도 진짜 좋다 이럴 때는 그냥 막 쫙 밀어 올리거든요, 애들이. 근데 입질이 약해요. 입질도 약하고, 같은 홍성호에서 나왔어도 얘는 또 안에 갈대에서 나온 놈이라고 붕어가 좀 시커먼해. <laughs> 이게 붕어가 같은 저수지 안에서도 그 사는 지역에 따라서 조금씩 색깔이 다르거든요. 얘가 조금 시커매요. 갈대 안에서 나왔다고. 아, 근데 사이즈가 너무 아쉽습니다. 일단은 뭐 지금 4마리, 5마리째 만나니까 붕어는 뭐 슬금슬금 나오긴 나오는 건데, 조금씩 큰 사이즈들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얼음 낚시는요, 해보면 어쩔 때는 찬바람 맞고 입질 한 번도 못 볼 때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거에 비하면 그냥 흔히 그냥 찌 잘 움직이고 손맛 잔잔하게 보고 그러면 뭐 얼음 낚시는 그러면 어느 정도는 성공한 거예요. 이제 거기에다 더 욕심을 부리면 잘 운때가 맞으면 뭐 월척급들 붕어들 그런 걸 이제 좀 때로도 잡을 수도 있고 뭐 그런 매력이 있는 낚시입니다. 자,
부지런한 고패질과 조금씩 따뜻해지는 날씨에 붕어들의 활성도가 조금씩 살아나기 시작하고 붕어들의 입질은 연달아 이어지는데
그렇지. 한 마리 또 나오네. 자,
나오는 녀석들의 사이즈가 그다지 큰 편은 아니지만 조금씩 살아나기 시작하는 녀석들의 활성도.
아, 조용하니까 한 마리 나오네. 아, 사이즈가 다 요래. 7치, 8치. 아, 저 올리지도 않고 저거. 그렇지. 아, 조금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간만에 조금 붕어 같은 거 한 8치 되는 거 뭐 올리지도 않고요. 찌를 막 금슬금슬금슬 거리고 있어. 참, 이 정도 사이즈가 지금 큰 사이즈예요. 지금 홍성호에서 앞에 지렁이 딱 잘 물고 있네요. 애들이 눈밭에서 굴러나서 나와서 볼품이 없어. 막 눈 뒤집어 쓰고 있어 갖고.
입질은 약하지만 부지런한 고패질로 오전 타임에 마리수 붕어를 만난 신의 한수 박동우. 하지만 오후가 되면서 날이 조금씩 흐려지고 바람도 불기 시작했기 때문에 오후 타임엔 수초 쪽으로 자리를 옮겨보기로 했다.
아우, 오전에 날씨가 좋아서 금방 갑자기 구름 끼더니 막 바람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얼음 낚시 할 때 바람 불면 맨바닥 진짜 안 나오거든요. 그나마 바람 불 때 좀 입질을 기대할 수 있는 곳이 수초 쪽이라 또 다시 <laughs> 수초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아휴, 근데 이제 분위기상 보니까 이제 거의 뭐 2시 가까이 됐는데 바람 불고 날씨 흐려지고 약간 파장 분위기 나는 게 좀 그러네요. 그래도 뭐 지금부터 한 2시간? 뭐 최대한 2시간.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한 3시간 정도까지도 할 수 있으니까 오늘 여기서 이 자리에서 마무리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후로 접어들면서 기상은 조금 악화되었지만 그래도 날씨는 따뜻하기 때문에 조금 더 낚시를 이어가 보기로 하는데, 시간이 흐르고 어느덧 구름이 걷혀가기 시작한 늦은 오후. 햇빛이 나기 시작하자 다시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그렇지. 잡았어. 슬금슬금 올라오는 사이즈 좋은 녀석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유, 다행히 그래도 조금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아주 입질이 그냥 슬금슬금 밀어올리네. <laughs> 아, 예쁘네. 햇살을 받고 나온, 확실히 얼음 낚시는 햇살이 좋아야 돼요. 바람 불고 구름 끼고 그럴 때 안 나오다가 또 햇살 쫙 비치니까 또 나오네요.
한 4시 정도 되니까 구름이 걷히고 햇살이 나오니까 이제 저녁 피딩이 한번 들어오는 것 같아요. 보통 얼음 낚시 하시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한 2시나 3시까지 하다가 그냥 철수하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 이런 수로들은 해 떨어질 때 입질 피딩이 있어요. 꼭 거의 대부분. 그래서 막 오후 3시, 4시 넘어갈 때 막 날씨가 영하로 막 뚝뚝 떨어지고 물 얼고 그러면 낚시가 안 되는데, 날씨가 좀 따뜻할 때는 햇살 좋으면 최대한 찌 보일 때까지 늦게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나쁘지 않은 상황에 평소보다는 늦은 시간까지 낚시를 진행하는 꾼. 다시 햇빛이 나기 시작한 뒤로 얼마 지나지 않아 또 한 번의 입질이 포착되는데,
아씨, 빠진다. 마지막 한 마리 버저비터로 해질 때 하나 나왔습니다. 으아, 와, 고패질 해주고 옆에 보다 보니까 찌가 몸통 그냥 찍었네. 아이고, 월척은 안 되겠다. 월척은 안 돼도 오늘의 최대요. 9치짜리. 아, 참. 딱 그래도 해질 때 되니까 얘들이 배반하지 않네요. 아, 참 <laughs> 낚시 재밌네요. 이제 자, 오늘의 버저비터. <laughs>
마지막에 만난 그나마 괜찮은 녀석을 마지막으로 꽤 많은 마리수와 만났고 소소한 찌맛과 손맛을 즐겼던 이번 홍성호에서의 얼음낚시 일정을 마무리하기로 했다.
자, 오늘 첫째 날 홍성호 낚시를 마무리합니다. 이제 해가 완전히 넘어가서요. 이제 살얼음도 잡히고 금방 찌가 안 보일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이 홍성호뿐만 아니라 이 근처에 뭐 태안권, 서산권 이렇게 소식을 주고받으면서 낚시를 했는데, 오늘 날씨가 되게 좋았는데 다 조황이 되게 안 좋았어요. 그나마 여기 홍성호가 조금 나온 거라고 합니다. 다른 데들은 뭐 거의 모랑, 뭐 제가 이제 뭐 많이 소식을 듣진 않았지만 그래도 좀 대표적인 얼음 낚시터들 뭐 몇 군데들 그렇게 조과가 안 좋았다라고 하네요. 저는 뭐 그냥 오늘 첫 촬영했는데 그냥 소소하게 한 것 같아요. 뭐 큰 거를 뭐 이렇게 많이 잡거나 그러진 못했어도 그래도 한 20마리 가까이 뭐 찌올림도 실컷 받고 손맛도 받고 재밌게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
내일 또 하루 더 낚시하면서 촬영을 진행할 건데요. 어디서 해야 되나 <laughs> 계속 고민이에요. 계속 고민이고, 아마 뭐 누워서 자면서 이 근처 어디서 해야겠죠. 지금 이제 얼음이 잘 얼어서 밑에 뭐 보령권까지도 얼음이 두껍다라고 하니까 뭐 가급적이면 좀 밑으로 내려가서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 자, 오늘 홍성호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이제 잡은 붕어, 낚은 붕어 살려주고 저도 오늘은 뭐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가라. 아이고, 사이즈들이 다 요만해. 얘가 마지막에 나온 제일 큰 놈이네. 아이고, 해 떨어질 때 나온. 그래. 아, 가야지.